일단 저희가 플레이오프 진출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경기였는데 네, 승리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어, 일단 첫 번째 판 상대 미드가 라이즈였었고 그냥 혼자 하는데 좀 편한 챔피언, 라이즈가 좀 돌아다니는데 좀 편하게 상대 압박도 안 받고 내가 상대 top 압박 줄 수 있는 챔피언이 뭘까 생각하다가 네, 아칼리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아칼리를 고평가하지 않고 사실 오늘 경기도 원래 아칼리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상대가 좀 밴도 이제 탱커 챔피언 두 개도 밴해서 뭐 딱히 할 게 없어서 했, 했어요. 네. 사실 처음부, 처음에 같이 지낼 때부터 원래 안 쓰는 거를 계속 봐왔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사실 딱히 별 생각 없는데 처음에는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빅토르의 럼블 이퀄라이저, 그 다음에 라이즈 궁, 뭐, 그 다음에 뭐 글로벌 궁 같은 거 제외하고는 다 씁니다. 사실상 저희가 미드 정글이 되게 성장을 기다려, 기다려줘야 하는 챔피언이었었는데 저희가 이용 때, 이용 타이밍 때 괜히 좀 사실 원딜 템 차이도 났었는데 그때 좀 싸움을 피했어야 했는데 그때 이제 사고가 나서 좀 게임이 불리해졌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싸움 때 그냥 너무 아쉬웠어요. 그냥 뭐 한 틱 차이. 그래서 네, 세 번째 용 때 지고 나서는 이기기 힘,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어, 저희는 bottom이 어떤 구도든 잘할 자신이 있어 하는데 좀 전체적인 구도를 짜기 위해서 뭐 상대 저격 밴도 하고 그런 것들에 있어서 코치 감독님들을 되게 믿는 편이라 네, 에이밍 선수도 저랑 비슷한 생각하고 있, 있을 겁니다. 네. 저는 사실 처음에 조합부터 저희가 많이 좋다고 생각했었고 무난하게 가면 갈수록 저희가 나중에 싸움을 자신 있게 풀어나갈 여지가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세주는 아무래도 이제 에이디 정글과 연계했을 때 되게 역할을 더 많이 할 게, 할 게 많다고 생각하고 이제 오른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힘들어도 <laughs> 그냥 혼자 버티고 나중에 잘할 생각하는 그런 챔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광동이 만약에 올라오게 된다면은 좀 더 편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저희가 일 라운드도 그렇고 이 라운드도 그렇고 이번에 모두 이겼기 때문에 디알엑스랑 했을 때는 좀 힘들게 이겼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를 쌓은 결과 좀 광동이 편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저희가 요즘 계속 연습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챔피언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은 다전제에 가면 갈수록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고 좀 챔피언 폭이 좀 넓었을 때 그 다음에 뭐 메타 해석 같은 거를 잘하는 팀이 항상 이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 아마 그런 부분을 최대한 연습 때부터 신경 쓰면서 준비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처음에 그냥 우스갯소리로 네, 그냥 진, 그냥 거의 농담으로만 <laughs> 사용했었는데 네, 이렇게 된 걸 보니 좀 저희가 무의식에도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저희의 자신감이 올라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사실 리브 샌드박스가 지금 이제 일, 이 위 팀을 제외하고는 가장 위협적인 팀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네, 진짜 잘 준비해야지 승리를 할 것 같아요. 잘 준비, 네, 하겠습니다.